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오브젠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또 팔월의 첫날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특별한 또 영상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기회도 만들어 가시고요. 무엇보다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주가의 흐름은요, 이렇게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다가 이제 칠월 이십사일 한번 저점을 찍었죠. 한번 다시 조정 뒤에 상승, 다시 한번 조정 뒤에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고, 오늘 특히나 전일 대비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라는 크게 상승하면서 상한가 기록을 했습니다. 거래량 실려 있죠. 더 많은 분들이 최근의 흐름 자체가 오르고 있는 이유, 특히 오늘 상한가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사실상 왜냐하면 이렇다기 뭔가 주가의 흐름이 뭔가 큰 상승도 그동안 없어 왔는데 오히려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고 있으니까요. 크게는 두 가지 겹호재가 터졌습니다. 하나는 바로 삼성 에스디에스 수주 소식이 있었죠. 지난 이십사일이었는데 이 삼성 에스디에스가 발주했던 삼성금융네트웍스 이 모니모 원앱 구축 사업 계약 체결 소식이었습니다. 자, 이것이 알려진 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하면서 올라가게 된 건데, 이 삼성 에스디에스와의 계약 금액이 총 사십사억이고요. 동일한 사업에 대한 계약이 건별로 좀 체결됐기 때문에 공시된 삼십오억 원, 그리고 지난 이십오일에 계약한 구억, 합쳐서 사십사억이 만들어진 겁니다. 아마 뭐 올해 오브젠이 아마 체결한 단일 계약 건으로 볼 땐 최대 규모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지난해 이 매출에 대비했을 때 이십육 점 일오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규모인데, 계약 기간이 내년 십이월 십사일이니까 충분히 남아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슈가 뭐예요? 바로 오십억 유상증자 이슈죠. 신주 발행가액이 구천구백구 원으로 납입일이 바로 팔월 오일입니다. 뭐 목적은 비즈니스 다각화와 해외 시장 진출할 것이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오브젠 사실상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타 뭔가 없다가 갑작스런 상승 흐름을 가고 있는데, 과연 이 패턴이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은 섣불리 움직이실 때가 아니에요. 조금 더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주가 차트의 추이가 늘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다 보니까 그럼 섣불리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는 마시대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선택하셨기 때문에 집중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제가 알려준 방법 그대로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섣불리 여러분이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 마시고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지금처럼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중요한 거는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슈가 될 만한 모멘텀이니까 이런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브젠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여러분 그냥 오브젠에 오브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럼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 제가 세워드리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 여러분, 여러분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어서 언제 어느 순간에 흔들지를 다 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구간에서 물량을 뺏기거나 더 이상 흔드는 일이 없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특히 이제 구간에서 여러분들 충분히 저랑 소통하는 가운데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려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확신 가지고 가지고 가시는 거지, 그렇지 않은 경우 당연히 여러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도움이 별로 안 되거든요. 확실한 뭔가 근거가 될 수 있는 이런 재료가 나와줄 때 주가는 훨씬 더 크게 올라가는 겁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자리에서부터요. 특히 나는 여지권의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봐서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제는요, 확실한 거 가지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를 때거든요, 결국에는. 자, 오브젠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오브젠에 그냥 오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이거든요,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브젠이요, 두 마리 토끼 다 잡았습니다. 바로 삼성 에스디에스 그리고 유상증자 덕인데, 주가도 이를 계기로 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고공행진하고 있어요. 삼성 에스디에스 발주 계약의 사십사억 체결을 했고요. 아마 이게 당일 건으로 볼 때는 최대 규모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오십억 더 규모의 유상증자까지 이미 진행을 했기 때문에 더 큰 기대감으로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게 된 거죠. 이번 유상증자 특히 통해서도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유지한 동시에 신제품 또한 개발을 하고 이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시장의 진입과 동시에 비즈니스를 다각화한다는 내용입니다. 앞으로 충분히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해서도 더 큰 성장을 견인해 갈 수 있다고 좀 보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유상증자는 오브젠의 성장과 가치 상승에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고객사한테는 성공을 위한 파트너사로요, 우리 주주님들한테는 당연히 가치 있는 투자처로 인식되기 하나의 노력을 하고 있다. 음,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오브젠이요.
자, 항상 주식은 뭐다 여러분? 기대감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기대감이 반영되다 보니까 이틀 연속 상한가도 가게 된 거다. 자, 이제 그러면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느 순간 나와 줄 것인지 이게 중요한 관건인데, 여러분 늘 그래요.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건 맞고요. 그리고 언제 어느 순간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도 모른단 말이죠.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좋은 뉴스보다는 안 좋은 뉴스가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 오르더라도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또 이게 그러면 마음이 또 흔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도대체가 뭐 앞으로 나올지 호재가 나올지 그렇잖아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판단이 안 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거나 좀 확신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차트 흐름상 보세요. 이미 저점 찍고 난 이후에 한번 오름세를 일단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계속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위를 향해서요. 그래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추세를 잡고 올리겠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예의주시하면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흔들림 없이 믿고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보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 왜 이렇게 강조하냐 사실 이건데, 만약에 이런 확실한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정말로 그냥 보실 만한 게 단순한 뉴스랑 차트밖에 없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리면서 훨씬 더 크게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이게 또 단기적으로 끝내지는 않습니다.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확실히 또 추세를 잡는다 말씀드렸죠 방금. 그래서 생각보다 좀 길게 유지를 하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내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오브젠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오브젠에 그냥 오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확실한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여러분 늘 주식은 뭐예요? 기대감이 반영되는 거고 정보는 뭐다? 이 타이밍 싸움이다. 이 두 가지만 놓고 기억하시고 가신다면 여러분 지금처럼 이 상황 가운데 충분히 더 좋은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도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뭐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이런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다 답변 드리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팔월에 또 첫날입니다. 기분 좋게 상승한 것처럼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팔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예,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팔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팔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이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천 퍼센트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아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삼백억, 자본총계도 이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엠에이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쭌교수와 함께 팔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열려 있다라는 것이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